그러면 사실상 경호처는 지금 55하고 33을 배속 통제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고 부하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배속 통제하는 부대고 부하는 아닙니다.
그거는 아닙니까?
예.
그건 어떤 의미죠?
그것은 뭐 부하라는 것은 정상적인 지휘관계의 예속 부대에서 군관계에 있었을 때 적용되는 것이고 경호처는 군부대가 아니기 때문에 부하라는 그런 용어를 쓰지는 않습니다.
좋습니다.
예.
제가 보도에 나온 내용으로 놓고 봤을 때는 바로 55 단장에게 장관 대행인 차관께서 직접 전화를 해서 지금 이런 지시를 했다라는 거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지휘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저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원소속 부대의 책임으로서 모든 부대의 지휘 통제를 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는 사람이고 그와 협조 관계에 있는 경호처에 우리 입장을 전달을 했고 그 선상에 있어서 그 부대에다가 정확하게 입장과 행동해야 될 것을 전달하고 지시할 수 있는 권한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됐을 때 55 단장이나 그 이하에 있는 장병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경호처에 배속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지휘통제를 받습니다. 그렇잖아요? 근데 장관은 지금 다른 이야기를 한다고 했을 때 지휘통제에서 위배될 뿐만 아니라 혼란이 오지 않겠습니까?
위원님, 그것은 정당한 명령과 부여된 임무에 맞았을 때의 얘기입니다. 제가 볼 때는
정당한 여부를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그 장관이 그냥 장관 대행이 판단합니까?
법을 집행하는 과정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에 우리 군병력을 투입해서 그것에 어떠한 물리적 행위를 하는 것이 정당하지 않고 부여된 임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지금 대통령 측에서는 그 영장 청구 자체가 위법하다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 모르고 계십니까?
예. 그것이 위법하다고 규정이 난 것도 아니고 정당하다고 규정이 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그 부분과 관련해서 정당하다고 난 것도 아닌 상태인데 그걸 중간에 끼어들어가지고 지휘라인에 있지 않는 사람,
위법하다고 정당이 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은 주장이고 논란이고 저는 그런 각자의 입장이 아니라 저한테 부여된 군사적 상황에서 맞췄을 때 저한테 부여된 권한으로서 그 상황에서 부대장한테 명확한 지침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지침을 안 주면 예하 부대원들이 그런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을 하겠습니까?
지금 이와 관련해서
경호처는 분명히 부여된 임무인 관제 외곽 경계 임무로 파견된 부대에 대해서 저희한테 어떤 협조도 없이 법 집행 질서 속에 위전대에 투입을 했습니다. 그것을 하지 말아달라고 요청을 했고 거기에 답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부대에 그랬을 때 물리적 충돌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것을 반드시 경호처에 입장을 전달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근데 지금 대통령 측에서는 그것이 위법한 영장 집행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그와 관련해서 지금 문제를 삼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만약에 그것이 그렇게 결정이 나서 해서 제가 한 것이 월권이고 직권을 남용한 거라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책임지겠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지금 차관과 공수처장 등 11명이 지금 고발된 거 알고 계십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그와 관련돼서.